안녕하세요, 정보의 신입니다. 요즘 핫한 디저트 프랜차이즈 요아정 알고 계신가요? 탕후루 유행이 끝난 자리를 대체하고 있는 느낌이 드는데요. 현재 홈페이지에 들어가도 가맹문의 폭주라고 나와 있고 실제로도 많이 오픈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가맹계약 400호점을 넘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요아정이 창업 아이템으로서 매력이 있는지 실제 매장도 보여드리고 수익성 분석과 이 가맹사업을 운영 중인 회사에 대한 정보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어떤 맛인지 궁금하니까 직접 먹어보러 요아정 매장에 방문해 보겠습니다. 매장으로 가는 길에 이렇게 요아정 배너들이 나와 있는데 어떤 건 파란색, 어떤 건 핑크색으로 안내 배너들이 나와 있어 처음엔 같은 브랜드의 배너라고 생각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브랜드의 tone and manner가 정리가 안 되어 있는 건 이게 시작입니다. 잠시 후에 매장들을 다니면서 더 재미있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매장에 도착해서 키오스크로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원래는 인터넷에서 유명하다고 봤던 초코쉘 딸기 치즈를 먹으려 했지만 현재 딸기철이 아니어서인지 관련 메뉴가 다 솔드 아웃이었고 고를 수 있는 메뉴 종류도 많지 않았습니다. 앞서 매장 앞 배너들에서 봤던 메뉴들이 거의 선택이 되지 않아 좀 당황스럽네요. 결국 베스트 메뉴라고 나와 있는 벌집꿀 플러스 크래놀라를 주문했습니다. 주문한 아이스크림이 나왔습니다. 일단 양이 겁나 작네요. 아이스크림은 1인분 150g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 벌집꿀 하나와 크래놀라 시리얼이 조금 들어있습니다. 이 컵의 크기가 현재 제 손가락 크기하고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 가늠이 되실 텐데 일단 느낌은 빙수보다 훨씬 비싼 느낌입니다. 맛을 평가하자면 요거트 아이스크림은 우리에게 익숙한 그 플레인 요거트 맛이고요. 벌집꿀을 먹어봤습니다. 너무 달아서 저는 다 못 먹고 남겼습니다. 크래놀라와 요거트 아이스크림은 잘 어울리는 맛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평일 점심시간에 방문했기 때문에 점심 먹고 디저트를 먹으러 사람들이 올만한 시간이었지만 보시듯이 제가 갔을 때는 매장에 손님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이걸 먹다 보니 옛날에 요거프레소에서 플레인 요거트 아이스크림을 종종 사 먹던 게 생각이 나서 생각난 김에 찾아보니 요거프레소 매장들이 아직도 많이 있네요. 요거프레소의 플레인 요거트 아이스크림은 현재 3,800원입니다. 디저트라는 게 어차피 취향 따라 먹는 거겠지만 개인적으로는 굳이 이 가격에 이걸 먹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매장을 나왔습니다. 확실히 양에 비해 비싸다, 소비자가 느끼기에 가성비가 좋지 않다는 느낌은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요아정은 다비치 강민경과 입 짧은 햇님 등 인플루언서들이 먹으면서 많이 알려졌는데요. 강민경의 요아정 꿀조합이라고 하며 이런 레시피들이 공유되고 요거트 아이스크림 위에 올려먹는 토핑에 변화를 주는 컨텐츠들이 사랑을 받으며 SNS들의 많은 후기들이 나타났습니다. 이런 후기들을 보면 요아정은 주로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디저트인 듯합니다. 요아정은 배달 전문 브랜드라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배달을 전문으로 운영 중인 매장도 추가로 한번 방문해 봤습니다. 유동인구가 많지 않은 좀 외진 곳에 자리 잡고 있었는데 배달 전문 매장이란 점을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같은 브랜드의 매장이라 보기는 좀 어려운 외관입니다. 지금 보시듯이 여기 간판은 핑크색에 글씨는 또 한글로 쓰여 있는데요. 아까 제가 방문했던 매장은 분명 파란 글씨에 영문 글씨 요아정이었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시면서 이게 같은 요아정이라고 매우 의아하시겠지만 요아정이 맞습니다. 네이버 거리뷰로 해당 주소의 옛날 사진을 찾아보니 그냥 예전에 찜닭집이 있던 곳에 간판만 바꿔서 가맹점이 열린 건데요. 요즘은 방문 포장으로 직접 찾으러 오시는 손님들도 많은데 이렇게 아예 본사의 정체성을 알 수 없는 가맹점이 존재한다는 사실이 놀랍습니다. 실제 요아정의 매출은 90% 이상이 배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몰라도 매장들의 일관된 브랜딩이 전혀 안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듯이 각 지점마다 인테리어가 중구난방이어서 이게 과연 하나의 본사가 관리 중인 게 맞는가라는 생각까지 듭니다. 최근에 오픈한 매장들은 그래도 나름 브랜드 컬러를 잡아가려 하는 것 같지만 지금 보시듯이 홈페이지엔 주로 핑크톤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아이스크림이 담겨져 나오는 이 배달컵 이미지도 핑크여서 저는 브랜드 컬러가 당연히 핑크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매장의 인테리어는 생뚱맞게도 blue and yellow 또는 블루만 들어가는 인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프랜차이즈 브랜드를 생각할 때에 하나의 tone and manner가 떠오르는 부분이 전혀 정리가 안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왜 그럴까? 회사 본사가 궁금해서 정보공개서를 찾아보니 요아정은 가맹점 모집을 시작한 지난 2021년에 가맹점 수가 99개에서 2022년 158개로 늘어나다가 2023년에는 166개로 1년 동안 8개 늘어나는 데 그치면서 정체된 이후 올해 들어 다시 확장세의 가속도가 붙어서 400호점까지 가맹점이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성장세가 가팔라지자 관리 인력이 부족해지면서 이런 운영상의 예상치 못한 혼선이 발생하는 모양새입니다. 현재 요아정의 프랜차이즈 운영사 트릴리언즈는 90년생 젊은 여성 대표님이 운영 중인 회사이고 임직원 수는 12명으로 나오는데 그동안 7명으로 운영되다가 두 달 전인 2024년 5월에 5명을 신입으로 추가 채용했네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창업 비용과 예상 수익을 알아볼까요? 본사 홈페이지의 개설 비용은 다음과 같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정보공개서와 홈페이지 안내 내용을 바탕으로 창업 비용을 추산하자면 가맹비, 교육비, 계약 이행 보증금 합계가 총 1280만 원이고요. 아이스크림 기계, 냉동고, 포스, 키오스크 등 필수 설비에 1100만 원이 들어간다 나와 있습니다. 간판은 별도로 440만 원이고요. 인테리어는 평당 220만 원, 즉 10평 매장이면 2200만 원, 20평 매장이면 4400만 원의 인테리어 비용이 들어가는 걸로 안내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예상 창업 비용은 10평 기준 5020만 원, 20평 기준으로는 7220만 원 정도의 창업 비용이 들어갑니다. 배달만 하실 분들은 10평 정도로, 매장 내반개까지 영업하실 분들은 최고 20평 정도로 창업하셔야 할 것 같은데요. 문제는 창업 비용에 비해 기대할 수 있는 매출 볼륨이 작다는 겁니다. 작년 정보공개서 기준 매장당 평균 매출은 월 1217만 원으로 나와 있는데요. 1217만 원이라는 매출은 계산하기 쉽게 1만 원짜리 요거트 아이스크림을 월 1200개 팔면 나오는 매출이고, 휴일 없이 일한다고 가정하면 하루 40개 정도 판매하면 되는 건데요. 하루 40개? 핫하다고 소문난 거에 비해 장사가 잘 되고 있다고 보긴 어려운 매출이고, 실제 제가 매장들을 방문했을 때의 느낌도 생각보다 굉장히 한가하다, 이래서 돈을 벌 수 있을까? 였습니다. 실제로 요아정 홈페이지를 둘러봐도 전국 매장 350개로 1위, 배민 요거트 점유율 1위라고만 나와있지 보통의 유명해진 프랜차이즈들이 흔히 홈페이지에서 강조하고 무슨 무슨 점 일매출 얼마 이렇게 홍보하는 문구는 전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매출이 잘 나오는 매장들이 많다면 당연히 매장 일매출들을 홈페이지에 홍보해 놓지 않았을까요? 그럼 바로 이어서 예상 수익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요아정 정보공개서상 공개된 매장당 평균 매출 월 1217만원 매출을 놓고 계산하자면 매장 임대료 200만원으로 가정하겠습니다. 재료비는 30%로 가정해서 약 360만원, 여기에 수도세, 전기세 등 각종 공과금을 50만원으로 가정하고 매출에 대한 세금 우선 부가세 10%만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요아정 본사 로열티 3% 별도로 있고요. 배달 전문 매장들이기 때문에 배달 수수료 각 플랫폼마다 차이는 있지만 평균 10%로 계산을 해서 120만원을 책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예상 순이익은 약 330만원이 남습니다. 이 수익은 종합소득세 등 추가적인 세금도 계산하지 않았고 매장을 홍보하기 위한 온라인 마케팅 비용 등도 전혀 계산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제 벌어들일 수 있는 순이익은 200만원대로 더 떨어지실 겁니다. 아르바이트를 쓰지 않고 사장님 혼자서 직장인 정도의 월급, 본인 인건비는 벌 수 있을지 모르지만 애시당초 큰 수익을 기대하고 창업할 만한 아이템은 아니라는 겁니다. 또한 재료비를 30% 정도로 계산했지만 생과일을 사용하기 때문에 판매가 덜 된 재고에 대한 부담, 그리고 이로 인한 수익 저하, 그리고 배달 위주 매장 운영이기에 갈수록 높아져만 가는 배달 수수료 등도 생각해야 됩니다. 이 프랜차이즈 본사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트릴리언즈라는 회사인데 정보공개서를 통해 지금 보시듯이 직영점은 하나도 없이 100% 가맹점으로만 운영되고 있습니다. 프랜차이즈를 선택하실 때 직접 가맹점을 운영하며 겪은 시행착오를 바탕으로 가맹점을 개설하고 운영하는 곳이 좋은 프랜차이즈 본사라는 것도 꼭 참고해 주시고요. 또한 요거트 아이스크림 시장은 진입장벽이 낮기 때문에 탕후루가 그랬듯이 경쟁 프랜차이즈가 우후죽순 생겨날 것으로 보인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이미 요거트월드 같은 유사 프랜차이즈도 지금 보시듯이 160개 이상의 가맹점을 내며 요아정을 추격 중인 것으로 봐서는 올 하반기는 거리마다 요거트 아이스크림 매장이 넘쳐날 것 같습니다. 아이스크림이라는 아이템의 특수성 때문에 여름철 장사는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겨울에는 아무래도 비수기 영향도 받을 것이고, 무엇보다 탕후루처럼 유행 기간이 1년 내외로 짧을 것으로 전망된다는 점에서 역시나 짧게 치고 빠져나올 계산을 미리 세우고 이 요아정을 창업하지 않으신다면 큰 손해를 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유행이라고 하니까 한번 사 먹어보니까 맛이 좋아서 창업에 나서는 분들도 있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내가 자주 사 먹는 것과 창업의 수익성은 별개라는 점 꼭 명심하시고 신중히 창업에 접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